신인규의 아침저널 매주 수요일 일부 정치권 이슈 집중 토론하는 시간인데요. 이번 주에는 노영희 변호사와 이창근 국민의힘 하남시 을 당협위원장 두 분과 함께하는데요. 우선 우리 이창근 위원장님 먼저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노영희 변호사님은 잠시 후에 또 등장을 하실 테니까 잠시만 좀 기다려 주시고요. 좋습니다. 근데 지금 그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워낙 그 선거 유세장이 위험하지 않습니까? 과거에 뭐 박근혜 대통령 그 카터칼로 그 피습 당한 적도 있었고 또 가까운 예로는 이재명 후보는 본인이 또 직접 그 참 흉기로 어 그 목에 그 자상을 입어가지고 굉장히 좀 놀랬고 또 배현진 의원도 그 돌을 가지고 폭행을 가해서 상해를 입히기도 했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위험성이 늘 따르는 건데 그런 차원에서 지금 방탄 유리로 막고서 유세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네. 네. 음. 그렇죠. 예. 음.
근데 그렇게 되면 후보자 입장에서 굉장히 답답하죠. 만나서 악수도 하기가 어렵고 얼굴도 좀 가려지고.
음.
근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좀 비판적인 메시지를 너무 많이 내고 있어가지고 이거 좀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뭐 저는 그래요. 제가 국민의힘 소속이지만 방탄유리나 방탄복이나 이거는 뭐 그 캠프의 후보의 선택이에요.
예. 예.
그리고 그 판단은 국민들이 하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것을 굳이 정치 쟁점화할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후보 입장에서는 뭐 자기가 긴장이 되고 본인이 위협을 느끼면은 당연히 할 수 있다는 선택이라고 봐요.
음. 아니 근데 지지자들이 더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는 국민들 유권자가 최종 판단하면 되는 거고, 다만 저는 정말 지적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저는 이거예요.
예. 아하. 예.
어, 민주당 이재명 후보 측의 어떤 그러한 심정은 알겠지만 대통령실 경호처의 경호를 요청했더라고요. 그거는 사실 좀 문제가 돼요.
예. 음.
왜냐하면은 지금 아직까지 우리의 법률 체계에서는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는 사람이나 각 당의 정부 요인이나 뭐 이러한 사람들, 뭐 중요한 사람들에 대한 경호는 경찰에서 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근데 갑자기 대통령실 경호처의 경호를 받자 이렇게 하니까 그거는 사실 대통령실 경호처의 존재 이유하고 목적하고도 좀 안 맞거든요.
음. 음. 예.
그랬더니 대통령 경호처에서 굉장히 난색을 표하면서 정부와 국회에서 양당이 함께 다 요청하면은 긍정적으로 검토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니다.
예. 음. 뭐 법률 체계적인 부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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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은 지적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 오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고요. 예, 지금 이재명 후보 유세 관련해서 이제 방탄 유리 이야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 어, 굉장히 우리가 뭐 안전을 생각하는 거를 <laughs> 비판한다라는 거는 사실은 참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국민의힘은 어제 김문수 후보가 뭐 본인의 뭐 이렇게 점퍼도 막 열어가지고 뭐 굉장히 입에 담기도 어려운 그런 뭐 자신 있으면 뭐 쏴봐라 뭐 이런 식의 표현까지 했는데 이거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 대통령에 나오겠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기본 경호는 무조건 국가 차원에서 해줘야 된다. 물론 사설 경호도 하겠지만 그럼 국가 차원에서 해주는 경호는 경찰 경호가 있을 것이고 뭐 뭐가 있을 것이고 이제 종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경호처에서도 할 수 있고요.
예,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일 잘한다고 알려진 게 경호처더라고요.
예. 음.
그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고 또 지금 테러 위협도 많이 받고 있고 실제 실제 테러를 당한 사람이기도 하고, 예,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제보가 좀 들어와 있고 경찰과 검찰의 그 수많은 제보 중에서 이제 걸러가지고 또 고발도 되어 있고 이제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재명 후보 입장을 생각해서라도 좀 더 이걸 강화해 주는 게 더 좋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제안할 수밖에 없고요.
예. 당한 적도 있고요. 예. 예.
그렇게 경호를 해주는 것이 이 후보 두 명이는 두 명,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이 후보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이, 놀고 있잖아요.
음.
지금 대통령 없으니까.
예.
놀고 있는 인력들이 자기네들이 잘할 수 있는 거를 잘 이용해서 이 후보들을 경호하는 것이 왜 문제일까?
음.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그들이 경호를 하, 하고 싶다고 지금 하는데 상대방이 경호를 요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형평상 이쪽만 해줄 수 없다?
예.
난 이것도 매우 잘못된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이 테러의 위협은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규정이나 규칙을 가지고 얼마든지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김문수 측 후보에서 그걸 안 하니까 뭐 이주호 씨 같은 경우에도 아 뭐 양쪽이 다 해야 되는데 한쪽이 싫다 그러는데 어떻게 너만 해주겠니?
음. 예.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그거는 매우 좀 잘못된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좀 잘못됐다. 예.
그래서 뭐 그거를 꽃갑게 보는 고깝게 보는 사람들의 이제 시선은 있을지 몰라도 그런 상황에서 자구책으로 어 이재명 후보나 민주당에서 이걸 했다.
<clears throat> 예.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할 수는 없다고 나는 봐요.
예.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서 사람의 목숨을 가지고 장난치려고 하는 또 김문수 후보처럼 그렇게 막 부적절한 태도를 취하는 거는 매우 옳지 않다라고 지금 보고요.
음. 예. 음.
다만 이 문제가 왜 발생했는지를 처음부터 생각을 해보면 그 후보 개인에 대한 테러, 또 그 후보가 일 등을 달리고 있는 테러 이제 후보라고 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걸 해주는 건 당연한 거라고 저는 봐요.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또, 또 정치적으로 발목 잡게 하고 얘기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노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 중에 뭐 경호처가 놀고 있다는 말은 조금은 예, 맞지 않고, 그러니까 이주호
그거는, 그거는 잘못됐어요. 어, 이주호
그래요, 맞아요.
대행을
대행을 경호하고 있어요.
예,
경호를 하고는
예, 예,
경호하고 있어요. 예.
있으니까 제가 그건 정정을 좀
예. 예.
예, 그 부분은 저도 정정하겠습니다.
하도 바로 잡도록 하고, 예, 예, 바로 잡도록 하고, 사실 우리가 이 아까운 시간에 벌써 십 분을 이 논란을 <laughs> 가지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참 이런 부분은 이제 오늘로써 좀 종결하고 서로 좀 지켜야 될 선을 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지난주 일요일에 아마 경제 분야 토론을 아마 두 분이 다 보셨을 거고요. 오는 이십삼 일 이제 금요일에는 사회 분야, 또 이십칠 일에는 정치 분야 토론을 남겨놓고 있는데, 우선은 두 분은 다 토론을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이 티비 토론을 보면서 좀 각 후보별로 뭐 잘한 점 못한 점 요거를 좀 짧게 좀 요약해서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이번에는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부터 말씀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토론을 잘한다는 건 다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 이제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 일상 언어로 변환시켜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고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방식도 아주 극단화시켜서 쉽게 설명을 하다 보니 이제 너무 극- 극단화시키니까 이게 현실성이 없다는 그런 반론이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모든 것에 대한 뭐 이렇게 큰 시각이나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지금 짚고 있다고 봐요.
네. <clears throat> 음. 음.
근데 반면 다른 후보들 같은 경우는 자기네들의 정책이나 자기네들의 공약은 없어요. 그냥 이재명 후보가 내놓은 공약이나 정책을 딱 들어보고는 너 이거 잘못됐는데 너 이거 아니지 않냐 이러면서 계속 비판하고 공격하는 용어로만 그걸 사용하고 있고, 예, 실제 자신들이 무엇을 내놨는지, 그래서 그 자신들이 내놓고 있는 것에 잘 무언, 문제는 무엇인지에 대한 논의는 없어요.
음. 아마 일 대 삼으로 좀 구도가 됐죠. 예. 음. 예.
그러면 뭐 하려고 그냥 한 명이 내놓은 거를 다 여러 명이 다 모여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안 좋죠. 다구리 이런 표현 안 좋죠. 예, 다 모여가지고, 예, 그룹핑 해가지고, 예, 그 사람 한 명만을 괴롭히는 방식으로, 이거는 그럼 본인도 건설적인 비판이나 대안할 수 있, 내놓을 수 있지만 대안을 내놓으면서, 내놓으면서 그런 걸 해야 되잖아요.
예. 좀 순화시켜 주시고요. 예. 집중해서 공격했다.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예. 음.
그런 것들이 없다는 게 매우 안타깝고, 자꾸 정쟁으로만 흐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상대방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들어.
예. 음. 아하.
그 말을 못 알아들으면 자기 말만 옳다고 해.
근데 일부러 못 알아듣는다는 것 같으신 거죠?
예, 뭔 일부러 못 알아듣는 척도 하고 실제 못 알아듣고, 그러다 보니까 말하는 사람의 진의는 A인데 듣는 사람은 나 이거 B라고 듣겠어.
예. 아.
나는 이거 C라고 듣겠어.
예.
왜 너는 B하고 C를 얘기하니?
음.
이러면 A에 얘기하던 사람은 그게 아닌데요?
<laughs>
이러다가 끝나버리거든요.
예. 좀 겉돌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줄 수가 있어요.
예.
이 사람이 말한 건 A인데 이 사람이 A 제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은 B 제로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완전 엉터리가 되는 거잖아요.
에. 예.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이창근 위원장님은 좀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쨌든 그날 토론은 뭐 전반적으로 제가 그냥 정치를 떠나서 경제학자로서,
객관적으로 보신 거.
예.
경제학자로서 봤을 때는 다 실망이었다.
다 실망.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 준비된 대통령이라 그랬잖아요.
예. 예.
근데 준비된 대통령이라 그랬지만 현실 경제, 실물 경제하고는 너무나 거리가 멀다.
음. 음.
왜냐하면 본인이 분명히 일단 원가가 백이십 원 커피 원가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걸 나중에 해명하다가 짜맞추시기로 가니까 원재료 값이다 이렇게 됐는데 원가 백이십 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예, 예. 음. 예.
닭 한 마리 오만 원에 팔아서 삼만 원 남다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수익률이 육십 퍼센트예요.
예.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 수익률 육십 퍼센트.
음.
이 라디오 듣고 계시는 분들도 거기 동의할 수 있습니까?
예.
그런 현실 인식이 너무 부족했다.
음, 음.
그리고 디지털 currency 그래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에서 지금 굉장히 정착이 되고 있는데 거기에 관해서도 사실 준비할 시간이 굉장히 많았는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도 인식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음. 예. <clears throat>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 항상 하시는 말씀이 극단이다, 너무 일방적이다 이런 말만 하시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말이 안 되게 정말 준비가 안 됐다는 느낌이 들고, 그다음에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본인이 제일 호 공약으로 내세운 게 사실 규제 혁파였어요.
예. 음. 음. 예. <clears throat> 음. 예. 음.
그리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관련돼서도 본인이 공약을 한 게 있고 그게 뭐 대출과 관련해서 연장을 해준다든지.
예. 음.
근데 그렇게 십 대 공약을 잘 내놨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시간이 쫓아서 그런지 그걸 잘 설명할 기회가 없었다.
설명을 못했다.
예, 근데 하지만 김문수 후보의 공약은 그래도 현실 세계에 부합하는 규제 혁파, 가장 돈 안 드는 공약을 얘기했고, 그리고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고요.
예. 예. 음.
열심히 했는 건 인정을 해요. 하지만 열심히 해서 상대편의 허점이나 이런 건 공격은 잘했지만 본인의 비전 제시에는 좀 약했다.
음. 자기 내용이 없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예. 아니 근데 아 근데 제가 하나만 질문을 던져보고 두 분 토론을 하시면 좋겠는 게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근데 하나만 말씀드리면
정치인이요. 두 가지의 화법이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대중들에게 국민들에게 설명할 때는 자세하게 다 할 시간도 없고 또 국민들이 그렇게 다 들여다보지도 않기 때문에 단순화해서 좀 어느 정도 저는 설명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근데 정치인들 간의 토론은 두 시간 동안 또 전문가들끼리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서로의 논리 흐름도 있고 단순화된 걸 끌어와 가지고 공격을 하거나 비판을 하면 이거는 좀 청자에 대한 대상이 다른 평면을 섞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에 가장 그 논란을 끌었던 것이 이준석 후보가 자꾸 이런 식 예를 들면 외교에서도 뭐 친중입니까? 이런 식의 선택을 강요하고 대통령에게 어떤 통합, 통합과 조정에 대한 책임과 역할과 로드맵을 묻는 게 아니라 오엑스식의 단선적인 질문을 하니까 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그건 너무 극단적인 질문이고 단선적인 질문이다 해서 답을 회피한 것 같은데 요 화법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님부터.
저는 아까 뭐 이준석 후보가 코인 이런 거 얘기를 잘하셨다고 하지만 저는 아, 그렇게 안 봤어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하나의 절대적인 가치에 연동해가지고 이 다른 이 코인의 가치도 안정화시켜가지고 같이 움직이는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음.
저, 저는 저는 코인을 잘 모르지만은.
예. 뭐 전문가 아니시면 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그러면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치고 그러한 코인을 어떤 식으로 뭐 이 상황에서 활성화시킬 수 있을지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러면서도 어 이재명 대표한테 그런 걸 질문해서 잘난 척은 일단 해놓고 이재명 대표가 답을 하려고 답을 못하게 하고 자기는 좀 엉터리 답을 하고 이런 식의 문제가 많았어요.
네. 음. <laughs> 예.
그래서 사실은 이 토론을 본 다음에 사람들이 쟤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거 이름은 아는데 그 내용이 뭔지 저기 모르나 보다.
음.
이 전문가들이 그렇게 다들 말을 했어요.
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나는 젊은 사람이고 코인은 내가 최고지, 내가 제일 잘 알지, 쟤네들보다 내가 많이 알지, 이런 관점에서 이런 전제에서 너 뭘, 너, 너 이런 것도 모르지, 저런 것도 모르지, 난 이거 아는데 그런데 그러면 이거 뭔지 설명해 볼까?
네. 음. 예. <clears throat> 음.
너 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해볼게.
음.
이러면서 엉터리같이 답을 잘못된 거를 말을 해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이건 이분이 어정쩡하게 알면서 되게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상황을 또 오도하는구나.
예.
이 생각이 내가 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든지 그래요.
예.
우리가 보시 그 원이 보시기에는 실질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뭐 백이십 원 얘기하다가 원가가 원가였다 그랬다가 원재료였다 그랬다가 틀리게 말할 수 있죠.
음.
근데 여기서 말하고 싶었던 건 틀리게 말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자신이 옛날에 계곡 사건을 그 좀 클린하게 만드는 과정 중에서 벌어졌던 일을 이제 얘기를 해주고 또 하나는 그 호텔 경제학이라고 해서 아주 극단적으로 단순화시켜서 사람들에게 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만들었던 두 가지 예시였는데 그게 우리 귀에 쏙 들어와가지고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으면 사실 그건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음.
그 세부적으로 원가인지 원재료인지는 그거 중요하지 않았어요.
예. <clears throat>
근데 사람들이 야 이거 이거 원, 원재료 원재료 여기에는 백이십만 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인건비도 들어가고 뭐 이 방세도 들어가고 뭐도 들어가는데 그런 거 계산 안 해놓고는 무슨, 무슨 백이십만 원 얘기냐.
예. 음.
그건 정말 이분이 설명하려고 단순화시킨 건데 그걸 뻔히 알면서 뻔히 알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 가지고서 그냥 공격하는 이 모습 난 너무너무 이상했어요.
예. 저희가 저희가 화법에만 좀 집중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이창근 위원장님도 말씀해 보시고요.
아니죠.
예.
그거는 잘못을 인정해야죠.
예.
전체적인 흐름을 얘기하려고 했다는 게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인식을 잘못한 게 맞아요.
음.
원가를 얘기했고 그러면 나중에 원재료라는 건 그 다음 해명에 나왔어요. 그냥 차라리 내가 내 잘못을 인정하고 그리고 계곡을 정화시킨 거 그거 잘했어요.
예.
좋아요. 하지만 오만 원 팔아서 삼만 원 남는다는 것도 인식이 잘못된 거죠. 그리고 호텔 경제학도 본인이 통화 승수를 얘기하고 싶었으면은 공부를 정확히 해서 통화 승수를 얘기하셔야 되는데 나중에 민주당 해명이 케인즈의 승수 효과 그래요.
음. 음.
케인즈의 승수 효과는 통화 승수가 아니라 수요 승수예요.
음. <clears throat>
소비 승수고.
예.
근데 그거는 전혀 맞지 않는 얘기예요. 그리고 호텔에서 그러면 나중에 십만 원이 빠졌을 때 그 십만 원 누가 줍니까?
음.
그래서 그러한 걸 공부하시려면 제대로 해야 되는 게 정확하다, 맞다는 걸 말씀드리고 화법과 관련해서는 저는 그래요.
음. 예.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은 어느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스테이블 코인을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이 왜 중요하냐면은 트럼프 집권 이후에 국제통화, 국제금융 질서가 바뀌고 있어요.
음. 예.
달러의 기축통화가 달러가 아니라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기축통화로 만약에 들어왔을 때, 그랬을 때 가정했을 때 대한민국의 통화시장이나 대한민국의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 국제금융이 어떻게 될 거냐, 이러한 전반적인 걸 가지고 들어가야지 대통령의 자격이 있는 거죠.
음. 음. 예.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뭐 말씀하신 대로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단편적으로 뭐 오에스식으로 한 거 그건 잘못됐죠.
예. 음. 뭐 오엑스식으로. 예. 무슨 장학 퀴즈식으로 이거는 좀 보는 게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어느 지도자나 지금 이번에 제가 실망했다는 게 그런 부분이에요.
예,
예,
그 케인즈의 승수효과는 이준석 의원이 먼저 얘기를 했고요.
알겠습니다. 예, 노영희 변호사님. 음.
예.
그 그래서 민주당이 해명 자료로
민주당 해명 자료가 나왔어요.
예.
이거 뭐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그래 뭐, 뭐 아주 단순화시키면 승수효과라고 볼 수 있지 이 정도의 말을 한 것이지 그걸 가지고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서 잘못 말한 게 아니에요.
음.
<laughs> 그건
그리고
예.
잘못됐어요. 아니 노변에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니 실질적으로
예. 동시에 동시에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호텔 경제학은 잘못됐어요. 응, 응, 응.
한 분씩. 예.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비판이 그 토론 끝난 다음에 비판이 이준석이 스테이블 코인을 정확히 알고 있어?
음. 예.
승수효과 잘 알고 있어?
하, 예.
여기에 다, 다 집중됐다는 것만 보더라도 이준석의 잘못이 있다는 게 많이 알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
예.
어쨌든 요, 요점은 상대방을 공격하려고 공격하려고 공격에 공격을 하려다 보니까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지 이거를 뭐 좀 선회한다거나 뭔가 좀 좋게 받아들이거나 이런 마음이 전혀 없었다.
음. 예. 음. 근데 그 의도성이라는 건 우리가 추론할 수는 없지만 행위를 보면은 알 수는 있거든요. 예, 우리 이창근 위원장님 짧게만 부탁드립니다.
제가 하나만 첨언드리면은 만약 이재명 후보나 민주당의 경제 참모는 좀 바꿔야 된다 생각하는 게 정말 제대로 된 참모로서 조언한다면은 차라리 이재명 후보한테 나중에 해명을 내놓을 때 지역 화폐를 얘기하고 싶으셨을 거예요.
예. 음. 예. 음. 예.
그럼 지역 화폐에 대한 효과는 분명히 일정 부분 있어요.
음. 음.
하지만 그러면 지역 화폐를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건지, 다시 말해서 우리 유학생을 생각해 볼게요.
예. 음.
지방에 있는 애가 서울에 유학을 왔어요.
음.
근데 그 애가 돈을 쓸 때 지방에서 아빠가 돈을 버는데 서울에서 돈을 다 써요.
예.
근데 지역 화폐를 서울에서까지 쓸 수 있게 하면은 나중에 최종 돈은 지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런 식의 업그레이드를 얘기해요.
예. 예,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너무 열띠게 토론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창근 위원장님, 노영희 변호사님 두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